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Triple kill. Quadra kill.
야, 그래도 이 피브이 서버가 좋은 점이 또 못 써봤던 스킨을 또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. 프레스티지 영혼의 꽃 마스터이 언제 써봐? 어? 잠깐만, 그러고 보니까 둘 다 영혼의 꽃이네? 잘못 샀네? <clears throat> 진짜 개 맛, 맛이 없네. 어? 맛이 없어. 이게 뭐야. 가둬놓고 존나 팬단 마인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뭔지 알지? 절대 못 도망가. 어, 십 대야. 아, 뭐야, 이거!
정신과 육체.
퍼스트 블러드.
아, 나 알파 없는데. 야, 너 맵 안, 맵 안 보냐? 아, 씨!
완벽한 일.
야, 너는 왜 궁이 더 빨리 돌아? 야! 왜? 난 아직 오천 원 남았는데. 아, 이거 존나 개억까네, 진짜.
단 한 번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! 야, 다리우스 끝났고요. 야, 야, 야.
자세가 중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미안합니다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야. 내면의 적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달아. 아!
잊지 말게.
아! 반응이 안 돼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얘들아, 반응이 안 돼. 자를라 했더니만
완벽한 일.
아렌이 와가지고.
단 한 번 필요를.
야, 강타가 무한인데?
적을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적은 여러
아! 어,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씨, 뭐야. 나 왜 절로 왜 가져, 갑자기. 오로라 처음이라. 오로라 공을 써본 적이 처음이에요. 그래서 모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네공 다시 도전.
더블 킬.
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.
오, 야, 뭐 돈 생기는데?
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.
너 아직도 그거야?
잘 보고 배우.
일로와, 일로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와.
완벽한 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부서졌어.
자세가 중요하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헤헤, 헤헤. 이거, 요런 식으로 해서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뭐 어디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은 여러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데? 아, 씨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지금까지 치속 <laughs> 삼백십육. <laughs> 치속 뒤에 삼백십육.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야, 딜 어마어마하다. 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너는 씨 핑 안 튀냐? 난 개 튀는데?
만족하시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 교통사고 났는데?
더블 킬.
완벽한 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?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어우, 쉣!
잘 보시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너도 반응이 느리게. 야, 저 럭스도 <laughs> 반응이 너무 느리다. <laughs>
힘보다
어어어!
내면의
어우, 씨발, 뭐 그라가스 궁까지 날라와. 어?
시작하겠소.
살려줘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나왔다. 아, 씨바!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.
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신과
제압되었습니다.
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오.
괜찮아? 나 치속마인데. 오, 또 궁이 생겼다. 이번에는 에코궁.
길을 안내하겠소.
마이 잔상 남지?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.
다 와, 다 와. 어디 있어? 딱 대. 딱 대. 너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
신속하게
어? 어, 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너도 에코궁이야?
스스로를 지키시.
전장의 화신.
헤헤헤헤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주어지지 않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맞냐? 야, 이거 발개가 아직 다 안 없어졌는데 왜 나와?
못 보셨소.
<laughs> 발개는 아직 다 안 없어졌는데 이게 발개가 왜 나와?
아픈
오랜만에 좀 재밌는 게임하는 느낌인데? 풀템이야, 풀템. 미드 달려. 렝가궁, 그라가스궁. 이건 뭔 궁? <laughs> 이거, 이건 무슨 궁? 이건 뭐죠?
생각의 속도!
전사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헤헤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다 알파 쪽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치속이면 다시 거들으라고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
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마고화판도 가고 싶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지 말게. 무력한
근데 나만 약해진 게 아니야. 상대팀도 약해졌잖아.
몸과 몸을
중요한 건 나만 약해진 게 아니야. 상대팀도 약해졌어. 그러니까 같이 약해진 거잖아. 같이 약해진 거니까 마이 입장에서도 괜찮지. 이제 다른 애들도 약한데. 일단은 애들이 다 mid에 있으니까 나는 bottom에서 무쌍을 한번 찍어볼게요.
정신과 육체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Triple kill. Quadra kill.
<laughs> 야, 재밌다.
길을 안내하겠소.
오랜만에. <laughs> 야, 재밌다.